대표님 폭로한 엘리님 졸업방송 언제인가요?
안타깝게도 없답니다. 저는 카론에 가능한 계속 빌붙을 거기 때문에 저는 저는 계속 그 사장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계속 가능한 카론에 오래오래 빌붙을 거기 때문에 즐기다 즐겨.
사무실에서 공장에 배 쓰며 회사 관리를 망치로 하는 젬마는 대체.
그럴 리 없답니다. 음. <laughs> 유언비어예요. 그런 그런 사장님 아니에요. 저희 사장님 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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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약 조건이 좋으신가 봐요. <laughs>
그럼 젬마한테 고소당한 후기 방송은 언제인가요?
뭔 고소야? 아니야. 사장님이 나를 고소 왜? 사장님이 나를 고소 왜 하셔? 너 고소라고? 사장님이 내 고소해. 내가 개인톡 할게. 너 그게 무슨 소리야? 너 그게 무슨, 나 진짜 무서워. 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야? 나 진짜로 무서워. 잘 가라고? 진짜 진짜 무서워. 그게 무슨 소리야? 무서워.
사장님이 모대 궁 걸면 무서워하던 게 망치 때문이었구나.
무서워. 그런 말 하지 마. 진짜 무서워. 무서워. 너, 너, 너 그러면 나도 너가 방송할 때 개인톡 한다고 말해버린다. 나도 너, 너 방송할 때, 너, 너 이십사 시간 방송할 때 특히 딱 스물두 시간째 돼가지고 체력 너덜너덜 해져가지고 막 보로보로 해졌을 때 내가 채팅창에다가 리사야, 사장님이 카톡 보래! 이렇게 쳐버린다, 나도. 뭘 도망쳐, 이 자식아.
엘리의 사장님한테 엘리씨라고 카톡 확인해라 이응이야.
뭘 도망쳐! 끼야! 끼야! 근데 사장님한테 혼난다는 게 꼭 그렇게 안 좋은 걸까요, 여러분? 그만큼 우리 에스더를 사랑하시고 그만큼 우리 에스더를 아끼시고 관심을 갖고 계시고 꼭 안 좋은 걸까요? 그만큼 사장님이 우리 에스더를 아낀다는 말씀이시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? <laughs> 그래, 많이 혼나라. 너 많이 혼나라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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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, 뭐 심할서 하나 쓰면 되는 거지. 그럼 혼나라. <laughs> 그럼 무서워할 필요가 없잖아요. 안 무서워. 저는 사장님이 부르시는 거 사실, 사실 무서워요. 무서워요. <laughs> 무서워. 너 각오해? 사실 무서워요. 죄송합니다. 사실 무서워요. 사장님한테 혼나는 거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얌전히, 얌전히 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얌전히 살겠습니다. 전화.